반갑습니다. 박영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대명에너지가 최근에 주가에 대한 가파른 반등, 지금이 15,000원에서부터 30,000원까지 두 배가 넘는 상승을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반등이 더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지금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는 이유와 함께 제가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현재 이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갈 수 있는 테마가 만들어지면서 주가에 대한 급등이 나오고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테마를 통해서 주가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매수세를 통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수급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겠죠. 우선 여러분들이 현재 이 대명에너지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이 풍력 발전을 토대로 실적에 대한 호재 기대감 굉장히 높다는 기사가 보이시죠. 그리고 단순히 기대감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310억에 달하는 육상 변전소에 대한 계약 수주까지 실적까지 따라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지금 이 저점 대비 가파른 반등을 이어가고 있는 이유는 단순히 실적 때문만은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기 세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시점 앞으로 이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테마가 만들어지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다는 거죠. 조기 대선 당시에도 현재 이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중요도를 굉장히 많이 부각했었고요. 단순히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앞으로 이 해상풍력 특별법을 통해서 당연히 대명에너지가 해상풍력에 대한 수혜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특히 이 에너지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정책이 시행이 되고 있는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이 시행이 되는 동안 충분히 매수세가 들어와 줄 수 있는 추가적인 재료가 나와줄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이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실적 역시 따라오고 있지만 정책 테마를 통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고 현재 이 저점에서부터 바닥에서부터 주가에 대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파른 반등이 이어질 수밖에 없지만 지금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현재 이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3만원 가격대에서부터 꾸준히 지지와 저항을 반복해서 받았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 주가에 대한 변곡, 반등을 할 때 눌림을 받고 하락을 하다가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라면 상승을 할 때 들어오고 있는 매수세가 굉장히 많았고 반대로 이 조정을 받을 땐 매도했던 물량들이 굉장히 많았겠죠. 즉 상승을 하다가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을 때 매수하던 물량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물려있는 매물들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고, 마찬가지로 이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을 때 지지를 받았다는 건 매도세가 많은 상태에서 주가에 대한 하락을 하고 있다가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할 만큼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렇게 주가에 대한 변곡이 만들어진 지점은 결국에 물려있는 매물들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 이 대명에너지 충분히 3만원 가격대에서부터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가격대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 차트를 다시 한번 자세하게 보시게 된다면 현재 주가가 반등을 이어가면서 굉장히 많은 거래 대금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상승 없이 윗꼬리를 달고 현재 조정을 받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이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악재가 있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는 게 아닌 매도 물량들이 굉장히 많은 저항 라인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현재 이 저점에서부터 반등 이후 매수세가 조금씩 줄어들면서 물려있던 물량들이 소화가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만약에 추가적인 반등에 기대감이 없는 상태였다. 그러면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들어왔던 물량들 역시 매도세로 나올 수밖에 없고 신규 매수세가 줄어들면서 물려있었던 물량들까지 매도세로 겹치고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대명에너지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정을 조금만 받고 있는 상태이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질 수 있다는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에서 저점에서부터 들어왔던 수급들 이탈이 전혀 없고 지금 이 직전 고점에 물려있던 3만원 가격대에 물려있던 물량들이 소화가 되는 과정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 주가에 대한 눌림, 조정이 발생했을 땐 더 상승을 해주지 못한다고 아쉬워할 필요가 절대 없는 게 오히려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최근에 이 주가의 첫 반등 이후 25,000원 가격대에서부터 조정이 나왔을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고 비중을 줄인 뒤에 다시 한번 주가가 이 지지를 받고 있는 21,000원 가격대에서부터 다시 한번 매수를 했다면 여러분들이 거의 20%에 달하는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상태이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정이 발생하게 되었을 땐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되고, 당연히 주가가 눌린 뒤에 저점을 만들었다고 무조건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재료에 대한 유지와 함께 여러분들이 지지를 받고 있을 당시 매수세가 들어와 주고 있는지 이걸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고요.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대명에너지 역시 앞으로 여러분들이 거래대금이 이렇게 줄어든 상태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매수 체결량과 매도 체결량입니다. 매도 체결량이 많은 순간에는 당연히 주가에 대한 눌림, 조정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하락이 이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매도 체결량이 많은 동안엔 비중을 조금씩 줄이시고 현금을 확보한 뒤에 당연히 대명에너지, 앞으로 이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정책들이 진행이 됨에 따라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재료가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부터 이 매수 체결량이 늘게 된다면 그때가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재료에 대한 유지가 되고 있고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왔을 때 비중을 줄인 뒤에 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하는 매수 체결량과 매도 체결량 그리고 이 거래량을 종합적으로 보면서 실시간 대응이 필수라고 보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 실시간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이 구독자분들과 현재 소통방에서 100% 무료로 여러분들이 대명에너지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있는 시점 매도를 통해서 현금을 확보해야 되는 구간과 다시 한번 저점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가격대에서 여러분들이 얼마에 다시 한번 매수를 해야 되는지까지 놓치시지 않도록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걱정하실 필요 없이 현재 이 대명에너지 실시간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대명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와 함께 이번 6월 강한 호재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둔 히든 종목 역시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이 종목 차트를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최근 이 저점 바닥을 찍은 뒤에 6,000원 위에서 지지를 받고 만원 구간에서부터 저항을 꾸준히 받고 있는 상태이지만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현재 바닥까지 내려와서 횡보를 거치면서 충분히 매집이 일어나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 대세 하락을 끝내고 주가가 최저점 바닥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현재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트를 주봉상으로 보시게 된다면 확실하게 이 바닥을 찍고 이평선들에 대한 밀집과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게 보이실 텐데 이렇게 이 바닥을 찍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있겠죠. 현재 이 매수를 하고 있는 주체가 어딘지를 보셔야 됩니다. 현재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외국인과 기관들에 대한 매수세가 굉장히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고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연기금, 국내에서 가장 큰 기관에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와 함께 현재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모두 뺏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추가적인 매집과 함께 물량에 대한 확보가 되게 되었을 때 본격적인 반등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현재 이 저점에서부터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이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현재 2022년 이후 실적 자체에 대한 성장이 꾸준한 상태입니다. 2025년 올해 역대 최대 실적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이미 1분기 실적 자체가 역대 최대 1분기 실적을 찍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역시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부채 비율 역시 10%를 유지하면서 굉장히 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부채 비율 자체가 굉장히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부채를 통해서 발생하는 부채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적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순이익 역시 꾸준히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렇게 이 매출에 대한 성장과 함께 순이익이 굉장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유보율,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비율 자체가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2024년 작년 연간 보고서 기준 5만 퍼센트를 달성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이 실적에 대한 성장과 함께 부채 비율이 적고 유보율이 높은 재무가 굉장히 탄탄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이 외국인과 기관들에 대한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요. 앞으로 충분히 저점에서부터 매집 이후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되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현재 1차 목표가 전 고점이었던 2만원까지는 여유있게 가져갈 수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앞으로 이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이 만원 가격을 뚫어준 이후 여러분들이 1차 목표가 2만원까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현재 이 저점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에서부터 매수를 할 수 있는 가격은 어디인지, 역대 최대 실적을 토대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이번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실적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현재 이 저점 바닥 대비 최소의 2배에서 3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히든 종목 역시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600분이 넘게 계시는 소통방을 통해서 단타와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역시 100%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5월 26일 필옵틱스를 시가 매수 이후 손절가와 함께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전 8시 32분에 이야기 드렸다는 게 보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린 이후 오늘자 이 필옵틱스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을 강하게 해주었다는 게 보실 겁니다. 차트를 여러분들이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대체장 주가에 대한 반등 없이 횡보를 하고 있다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게 시가 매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주가에 대한 반등과 함께 목표가였던 35,000원을 뚫어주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필옵틱스를 통해서 12% 수익을 가져다 드렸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소통을 하면서 현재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이 꾸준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단기 스윙 종목 역시 100% 무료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소통방에 대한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 역시 함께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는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함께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